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심으로 서울제일교회 온라인 수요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논밭에 오곡 맺고 거두게 하신 주 목소리 가다듬어 할렐루야 찬양. 철따라 거둔 열매 주님의 은혜라. 참 고마우신 주를 다 찬양하여라. 사막에 샘이 솟아 꽃피게 하시니 시냇물 노래하고 산들은 춤추네. 메마른 모든 땅에 단비를 주시고 오곡이 풍성하게 축복을 주셨네.
주님, 저희에게 건강과 직업을 주시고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게 해주신 이 모든 축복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서로의 존재와 삶의 기쁨에 대해 저희가 주고받는 사랑에 대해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아이들을 주심에 그리고 그들 하나하나의 고유함과 특별한 재능, 그 가능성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친척과 친구들의 우정과 도움, 그들이 우리 삶에 가져다주는 즐거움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가정과 편안함과 안정, 그 속에서 함께 나누는 기쁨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 아름답고 풍요로우며 당신의 사랑과 영광을 엿볼 수 있는 이 세상을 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끊임없이 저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다함 없는 사랑으로 돌봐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당신께서 주시는 이 귀중한 선물에 감사할 줄 알게 하소서. 이 모든 것이 당신께 감사할 뿐입니다. 낮의 어스름한 빛과 밤하늘의 별들, 우리 젊음의 꽃들과 우리 전성기의 열매들, 그리고 시간의 좁은 길로 행진하는 은총들, 이 모든 것이 너무나 소중함을 감사드립니다. 폭풍 후의 한 조각, 눈물의 밀물, 결코 맹목적이지 않고 헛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의 자비는 슬픔과 고통을 묵인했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시기에 서로를 돕는 힘에 대해 너그러운 마음과 아낌없는 베품과 슬픈 영혼을 이해하는 모든 정신적 도움, 그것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 아픔을 통해 저는 다시 한번 또 당신을 찾았습니다. 당신이 이끄는 대로 놀라우신 당신의 섭리에 저를 온전히 내맡기며 항상 당신의 은혜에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뛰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감사의 기도를 늘 드리게 하옵소서. 때때로 가시를 주시고 잠든 영혼을 깨워주셨고 한숨과 눈물도 주셨지만 그것 때문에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도 배웠습니다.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귀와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과 편리한 세상에 태어난 것과 세워도 세워도 끝이 없는 그 많은 감사를 알게 하옵소서. 남과 비교하며 살지 말게 하시고 질투의 화산 속에 들어가지 말게 하시고 돈을 목적 삼지 말게 하시고 사랑의 속삭임을 내 입술에 주시고 감사의 노래를 내 심장에 주소서. 불평하지 않게 하소서. 화를 내지 않게 하소서. 이해하고 덮어주게 하소서. 악한 생각을 버리고 모든 일에 감사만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다 왔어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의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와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왔어 찬양해, 찬양해, 찬양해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와 다 왔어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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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왔어 찬양해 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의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소리쳐 찬양해 기쁨을 주시는 우리 왕 찬양의 제사 드리며 주님께 경배해. 다 왔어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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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왔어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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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왔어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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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다 왔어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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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찬양해 주님 우리 왕.
네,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나누고 있죠. 지난주에 출애굽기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광야에서 광야까지 나오게 됐는지, 그러니까 애굽에서 노예가 되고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로 이끄시는 과정에서의 역사를 공부했습니다. 오늘은요, 두 번째 시간으로 광야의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이 출애굽기 여정의 사진입니다. 고센 지역에서 람셋, 고센 지역에서 숙곳을 통해서 홍해를 건너서 마라로 가고 엘림, 르비딤, 시내산, 엘닷, 가데스 바네아를 통해서 쭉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 과정이 빨간 줄로 되어 있죠. 이 안에서 몇 가지 사건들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눠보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홍해의 기적은 정말 대단한 거였죠. 앞에는 홍해가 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들이 이스라엘을 쫓아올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역사.
그러니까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방법으로 탈출하게 하신 것입니다. 무모하게 하라 이런 소리가 아니죠. 믿음으로 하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는 것과 무모하게 하는 건 전혀 다릅니다. 왜죠? 근거가 있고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라는 근거가 있는 거고요. 무모하게 덤비는 것은 어떤 근거도 없는 위험한 도박과 같은 것이죠. 홍해의 기적은 그렇게 믿음의 근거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의 산 경험을 했던 역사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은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줍고 있는 모습입니다. 매일 아침만 되면 저렇게 떡 같은 거 같기도 하고 과자 같은 것이 땅에 떨어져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광야였기에 뭐 지나가는 길이니까요. 매일 저걸 주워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마라에서 쓴물이 단물로 되는 기적도 경험하고 반석에서 물이 넘쳐나는 기적도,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적으로 이끄셨습니다. 기적이죠. 은혜는 기적으로 이어지는 것. 출애굽의 사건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예, 출애굽기 역사에서 광야 생활에서 이 아말렉 전쟁 이야기가 참 중요한데요. 사진 그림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모세가 기도하고 있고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잡아주어서 기도를 돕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팔이 아파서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전세가 눈에 목격됐거든요. 그래서 뭐 모세가 사람이다 보니 기도하다가 팔이 무거우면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 아론과 훌이 아, 모세 팔이 내려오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진다, 이걸 깨닫게 되고 바로 모세의 팔을 잡아주었다는 거죠. 자, 억지적으로 보이나요? 예, 그림상으로 억지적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억지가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 기도의 효과를 믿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에서 팔을 잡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기도의 사역입니다. 교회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와나별로 모이는 것도 그렇고요. 가정도 그렇고요. 서로 팔을 잡아줘서 피곤할 수 있잖아요. 신앙생활도 피곤할 수 있고 일상생활도 당연히 사람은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서로 팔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 팔을 잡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극복했다. 이런 말씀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출애굽기 하면 많은 사람들이 애굽을 탈출하고 광야 생활하는 거 뭐 다 알지만 더 중요한 게 있죠. 다음 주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율법을 받는 것입니다. 율법. 그 율법을 시내산이라는 곳에서 모세가 받는데 그것을 10개의 율법 10계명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납니다. 지금의 모든 헌법의 모법이라고도 흔히 얘기해요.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그 옛날에 10가지의 헌법을 가지고 광야를 살아갔다. 지금 우리가 이 험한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법이 돼서 우리를 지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기준을 갖고 간다는 거 얼마나 편한 일입니까? 그게 바로 모세가 우리에게 보여준 시내산에서의 십계명이 되겠습니다. 자, 모세는 이렇게 생명을 걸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십계명을 받았는데요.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간 모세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은 정반대의 행위를 해요. 바로 모세 형 아론 대제사장입니다. 저희 교회로 따지면 목사님인 거예요. 이 아론을 앞세워서 금송아지를 섬깁니다. 모세가 죽은 줄 알았어요. 너무 오랫동안 안 내려오니까 모세는 죽었으니 이제 우리가 뭐라도 믿어야겠다. 그러니 금송아지 만들자. 금송아지를 통해서 우리가 신을 경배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아니면 다른 걸 섬기게 돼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르게 믿지 않는 것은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던 만큼 금송아지도 열심히 섬겨요. 그래서 우리가 참 조심해야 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이 항상 건강한 것은 아니다. 우리의 믿음이 유혹을 받으면 그 믿음이 오히려 정반대의 결과를 초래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의 신앙을 타락시킨다는 겁니다. 뭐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을 가고 이런 타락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못 믿는 것, 가장 큰 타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모세가 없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앞세워서 금송아지를 섬기죠. 모세가 십계명 이제 은혜롭게 받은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오다가 이걸 봤어요. 멀리서 막 춤추고 노래하는데 거기 금송아지 세워놓고 막 춤추죠. 모세가 너무 기가 막혀서 십계명을 돌판을 깨뜨려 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 받았던 십계명이 깨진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잘 다독이셔서 다시 십계명을 주시죠. 그래서 십계명을 두 번 받은 겁니다. 이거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이 뭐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 뭐 이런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계명을 또 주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십계명을 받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성막을 지어야 된다라는 사명을 얻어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최초로 하나님께서 설계해 주시는 장면으로 오늘 말씀이 맞춰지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출애굽 두 번째 시간에 광야 여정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이집트에 나올 때의 마음과 또 광야의 삶의 마음은 또 달라지죠. 이집트를 탈출할 때만 해도 천국일 줄 알았습니다. 근데 험한 광야를 걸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앙 여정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를 나오면 정말 그때부터 천국인 것 같지만 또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말씀, 십계명 같은 말씀으로 기준을 잡아서 그 길을 가는 것이 바른 신앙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광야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느꼈던 것, 제가 느끼고 여러분이 느꼈던 것 같을 줄 압니다. 살면서 광야와 같은 험한 길에서 우리의 기준되는 성경 말씀 붙잡고 마지막까지 가나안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